안녕하세요. 콘사 이만큼 남았어요. 원래는 다 사용할까 생각하고 떴는데 지금 치마 길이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길어져가지고 이만큼 남았거든요. 그래서 치마도 지금 한번 접어서 입은 거예요. 위에 고무줄 넣어가지고 고무단 쪽 한번 접어서 입으니까 제가 딱 원하는 길이 사이즈로 되더라고요. 딱 입었을 때 이게 지금 세탁 전인데 약간 제가 드로즈 속옷을 입는데 그것만 입고 입으면은 약간 그 다리 실루엣이, Y존 그 실루엣이 좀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그 속치마까지 입고 이제 그 약간 속바지인데 치마처럼 통 넓은 인장 속바지 그거 입고 입으니까 좀 이렇게 많이 안 비치고 이게 약간 실루엣도 많이 안 보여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영상에서는 어떻게까지 보일지는 모르겠는데, 그리고 나름 이렇게 앞뒤가 정해져 있어요. 이 옆에 꽈배기 선이 살짝 너무 가운데 안 있고 약간 더 허벅지 옆면에서 살짝 더 앞쪽으로 되게끔 나름의 디자인을 <laughs> 한 거거든요. 그래서 딱 선이 너무 뒤에 가 있으면은 좀 넓어 보일까봐 그렇게 해가지고 앞과 뒤가 이제 정해지게끔 치마 한번 떠봤고요. 원래 밑단 고무단을 옆에를 좀 트듯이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<laughs> 원통으로 떴고, 근데 이렇게 약간 셋업 느낌으로 만들고 싶어서 했는데 셋업 느낌 잘 나는 것 같고 좀 컬러가 좀 청량하게 느껴지는 좀 그런 자몽 콘사여서 컬러 너무 예쁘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데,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좀 뚱뚱해 보이는 것 같아서 좀 통통하게 약간 바디 라인을, 얘가 이제 보통 니트 치마도 좀 쫀쫀한 치마가 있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딱 바디 라인을 잘 잡아주는 실루엣은 아닌 것 같아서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근데 약간 느낌이나 이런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편하게 그냥 잘 입을 수 있는 좀 그런 느낌? 해가지고 굉장히 위아래로 마음에 듭니다. 지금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그 다른 거 동시에 뜨고 있는 이제 모네 그린티 콘사로 뜨고 있는 거 이제 그거 마무리하면 이번에 구매한 여름 콘사 실은 어쨌든 사용을 거의 다 해가거든요. 근데 그렇게 여름 의류는 마무리 될 것 같고, 이제 제가 여름 휴가로 제주도를 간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재작년에 뜬 코바늘 모자를 다 찾아서 꺼내봤는데 상태가 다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주도 가기 전에 코바늘 모자도 한 번 더 떠서 예쁘게 쓰고 갈 수 있으면 그렇게까지 한번 여름 휴가 가기 전에 완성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